민중의 소리 이완배 기자 함께하겠습니다. 이완배 기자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어떤 이야기 해볼까요?
예, 오늘은 장기화되고 있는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문제하고요.
예, 예.
공갈 협박범의 역설이라는 게임 이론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의 이론인 공갈 협박범의 역설은 이 협상에 관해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담은 이론입니다.
음.
이천오 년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로버트 아우만의 이론인데요.
음.
요 아우만 교수는 경제학자가 아니고 수학자입니다.
아, 예, 예.
그런데 게임 이론을 경제학 영역으로 넓힌 공로, 그리고 현실 세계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협상 과정에서의 그 실전적 해법을 제시한 공로로 노벨 경제학상을 거머쥔 학자입니다.
음. 음.
근데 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사람을 별로 존중하진 않아요. 이 사람이 유대인인데 천구백삼십 년생입니다.
네.
독일에서 태어났고요.
음.
그러니까 유대인이 이 차 세계대전 직전에 독일에서 태어났다는 건 뭐 어떤 의미인지 금방 짐작이 가실 텐데요.
아이고, 예, 예, 예.
네, 당연히 탄압을 받았고 결국 독일을 떠나서 미국에서 정착을 합니다.
네. 음.
이런 유대인들의 역사는 참 안타까운 거죠. 근데 문제는 아우만 교수가 갈등 해결에 관한 게임 이론의 대가인데 그 나치즘의 영향 탓인지 정치적 성향이 시온주의, 그러니까 유대인 제일주의로 불리는 우파 성향이 굉장히 강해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우파라서 나쁘다는 게 아니고요. 이제 유대인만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다 이렇게 시작을 하면 예, 고로 다른 민족은 신의 자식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확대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사실은 이런 경우를 보면서, 아, 내가 무슨 주의자가 돼서는 안 되겠구나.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아니, 그냥 굳이 주의자를 지향한다면 자유주의자가 돼야지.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어, <laughs>
네, 예, 맞습니다. 네, 어떤 이론에 얽매여서 교조주의가 되면 굉장히 무서워집니다, 진짜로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온주의도 사실은 어떻게 하나님이 그러실 수 있겠습니까만 이 주의에 빠지고 나니 폭력성이 막 가미되는 유대인 제일주의의 모습으로 드러나죠.
네.
그 실제 아우만 교수도 이 자기의 해박한 게임 이론 지식을 자꾸 팔레스타인에 대한 이스라엘의 강경 대응을 정당화하는 논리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시온주의적인 정치 성향을 계속 게임 이론으로 입증을 하려고 노력을 했던 사람이에요.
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이 이천오 년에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로 결정됐을 때 천 명이 넘는 유럽 지식인들이 아우만의 노벨상 수상을 취소해달라 이런 탄원을 내기도 했습니다. 하여튼 뭐, 예, 이런 좀 거친 사연이 있는 학자입니다.
아.
근데 뭐 그건 그거고요. 아우만의 이론 중에 현실 세계에서 매우 흥미롭게 적용되는 이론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갈 협박범의 역설, 영어로는 The Blackmailer's Paradox라고 불리는 이론인데요.
네.
이게 좀 말이 어려우니까 저는 평소에 베체라 이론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예, 오늘은 베체라 이론이라는 이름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음.
오바마와 트럼프 두 사람이 한 방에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때 누군가가 나타나서 현금 다발이 잔뜩 든 가방을 턱 하고 놔요.
음.
그리고 두 사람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자, 이 가방 안에 십억 원이 들어있어. 이 내 너희 둘한테 줄 거야. 니들 오늘 이제 땡 잡은 거야. 그런데 조건이 하나 있다. 내가 한 시간 뒤에 돌아올 건데 너희 둘이 알아서 잘 상의해서 이 돈 십억 원을 둘이서 잘 나눠 가지면, 그러니까 얼마씩 나눌지 합의가 되면 너희들은 그 돈을 가져갈 수 있어. 하지만 만약에 한 시간 안에 합의가 안 되면 내가 다시 그 돈을 가져갈 거야. 니들 둘은 한 푼도 못 가져. 알았냐? 이러고서 나간 겁니다. 이게 근데 어려운 문제인가요? 전혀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 왜냐하면 이 상황에서 상식적인 답이 너무 명확한 겁니다. 반씩 나눠야죠.
음.
공돈 십억 원이 생겼는데 둘이 나누라면 반씩 나누는 것 외에 무슨 상상력이 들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 문제가 이렇게 쉽기만 하면 노벨 경제학상을 받지 못했겠죠. 자, 평범한 성격인 오바마는 야, 트럼프 우리 땡 잡았어. 야, 오억 원씩 나누자라고 평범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때 트럼프가 이렇게 대꾸를 합니다. 반씩 나눠? 웃기지 마. 야, 내 말 잘 들어. 내가 제안을 할 거야. 저 십억 중에 내가 구억 원을 가질 거야. 너는 일억만 갖는 거지. 이게 내 최종 제안이다. 네가 이 제안을 받아들여서 네가 일억 원이라도 챙기든지 아니면은 네가 거절하면 나는 끝까지 양보 안 할 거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한 푼도 못 받을 거야. 그러니까 한 푼도 못 갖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만약에 네가 거절하면 나도 한 푼도 못 받지 않냐고? 아, 난 괜찮아. 내가 부동산 재벌이라 돈이 많거든. 자, 그러니까 구 대 일로 나누, 나누자는 내 제안을 받아들이든지 아니면 한 푼도 못 챙기고 이 방을 나가든지 알아서 해. 요렇게 나온 겁니다. 자, 이제 황당하죠. 누가 봐도 반씩 가져야 되는 상황에서 트럼프가 나 구억 가질래. 싫어? 싫으면 배째. 이렇게 나와버리니까요. 이때 오바마가 설득을 시작합니다. 아, 그러지 말고 우리 제발 공정하게 합시다. 아니, 우리 둘 다 이 방에서 로또 맞은 건데 왜 당신이 구를 가져가요? 우리 오 대 오로 하자고요. 아무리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트럼프가 한마디를 더 얹죠. 아, 시끄러워, 씨. 여보쇼. 왜 자꾸 짜증나게 해. 승질나서 안 되겠어. 구 대 일이 아니라 구 점 오 대 영 점 오로 제안을 바꾼다. 내가 구억 오천 가져갈 거고 너는 오천만 원만 가져가라. 싫어? 싫으면 관둬. 그래도 한마디만 더 하면 구 점 구 대 영 점 일로 바꾼다. 그러니까 빨리 결정해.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자, 이제 오바마 입장에서는 환장하는 거죠. 분명 지금 저 새끼가 날강도인데 이 날강도 짓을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그 개떡 같은 제안을 거부하면 한 푼도 안 생기니까요.
그래서 결국 오바마는 구 점 오 대 영 점 오라는 굴욕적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오천만 원이라도 건져야 되겠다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오바, 트럼프는 구억 오천만 원을 챙겨서 유유히 사라지죠.
아.
이게 바로 배째라 이론, 공갈 협박범의 역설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정직하게 살아라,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 정직은 보답받는다 이렇게 배웠죠.
네.
그런데 게임 이론의 영역에 들어오면 현실은 달라집니다. 트럼프처럼 상대의 약점을 이용해서 배째 이런 식으로 협박하는 자들이 큰 이익과 승리를 얻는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우만이 이 이론을 소개하면서 굉장히 중요한 두 가지 시사점을 남깁니다. 첫째, 협상장에서 절실한 쪽이 되는 순간 그 협상은 못 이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까 경우도 그렇죠.
음.
오바마처럼 나 단 얼마라도 건져야겠어 라고 절박한 마음을 가진 쪽과 트럼프처럼 너한테 구억 주던가 아니면은 판 깨. 나 그 돈 못 받아도 상관없어 라며 전혀 절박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 쪽과 협상을 하면 절박하지 않은 쪽이 이깁니다. 둘째로 협상장에서 합리적인 태도가 반드시 승리로 이끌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오바마와 트럼프 중에 누가 봐도 오바마 생각이 합리적이죠. 반반 나누자는 게요. 하지만 승자는 또라이 짓을 한 트럼프입니다. 그래서 이 딜레마의 중요한 결론이 이겁니다. 첫째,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비합리적이다. 둘째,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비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합리적이다. 이런 겁니다.
아.
이 뭐, 뭔 말이냐면 또라이와 맞섰을 때 나는 합리적인 사람이어서 또라이를 막 이론적으로 설득하고 절차 밟는 건 현실에서 아둔한 짓이라는 겁니다.
음.
반면에 또라이가 또라이 짓을 할 때 나도 똑같이 또라이 짓을 하거나 내가 더 센 또라이다를 과시하는 것은 매우 종종 먹힌다는 겁니다.
어.
예, 물론 이제 이 두 명제를 진리라고 이야기하진 않아요. 아우만은요.
음.
그래서 아우만이 종종이라는 표현을 쓴 이유가 그건데요. 항상 그런 정답이 있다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아까의 경우처럼 트럼프가 먼저 나 십억 중에 구억 가질래, 배째! 이렇게 나왔을 때 오바마가 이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 취해야 하는 전략은 아추 이 새끼 봐라. 야 어디서 개아리를 털고 있어.
<laughs>
내 별명이 닭똥집 똥꼬집이야. 야 잘 들어. 네. 야, 다시 제안한다. 아까 내가 봐줘서 오 대 오 했는데 너 싸가지 없는 거 내가 참을 수가 없다. 내가 육, 네가 사. 싫으면 관둬. 나 지금부터 여기서 한잠 잘 거야. 결심 서면 깨워라 하고 자빠져서 자버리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실제로 협상이 깨지는 수가 있어요.
음.
트럼프도 버티고 오바마도 버티고 결국 합의 안 되고 십억을 통째로 날리는 수도 있는데 하지만 아까처럼 순순히 공갈 협박범이 하자는 대로 하는 것보다는 승산을 훨씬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우만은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비합리적이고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나도 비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합리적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음.
여기서 한 단계만 더 나아가 보겠습니다. 오바마와 트럼프가 똑같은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오바마는 처음에 오 대 오를 제안했는데 트럼프가 거만한 표정으로 야, 내가 육억 가질게. 너 사억 가져. 싫어? 싫으면 판 깨. 이렇게 배째라를 한 거죠.
음.
근데 지금 요 경우는 아까와는 좀 다릅니다. 아까는 구억 대 일억이어서 오바마 입장에서는 진짜 짜증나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제안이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불공정한데 그래도 불공정이 훨씬 작습니다. 육억 대 사억이에요. 물론 트럼프가 육억을 가져가는 건 부당하죠. 하지만 그 부당함을 눈 감아주면 오바마한테도 사억이라는 엄청난 돈이 생깁니다. 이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유, 어차피 꽁돈인데 사억이 어디냐?
<laughs>
트럼프 저 새끼 얄미운 건 얄미운 거고 판 깨지면 안 되니까 사억 챙기자, 받아들여. 이렇게 받아들이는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음.
근데 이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사억은 큰 돈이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이 게임이 한 판만 하지 않고 앞으로도 여러 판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즉 트럼프와 오바마가 앞으로 계속 만나서 이 게임을 한다고 봤을 때, 이때 만약에 오바마가 너 사억 난 육억이라는 트럼프의 이 비열한 제안을 받아들여야 하냐는 겁니다.
음.
이때는 안 돼요.
음.
왜냐하면 아무리 사소한 양보라도 상대의 협박에 한번 굴복을 하면 다음 판에서 트럼프는 더 살벌한 제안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첫 판에는 사 대 육으로 제안을 했죠. 그런데 오바마가 쫄아서 그걸 받아들였어요. 두 번째 판 되면 트럼프는 백발백중 이번에는 나 칠억 너 삼억 오케이? 싫으면 관두던가 이렇게 더 세게 배를 찝니다.
<laughs>
네. 그걸 또 받아들이잖아요. 그 다음 판은 나 팔억 너 이억 배째 이렇게 나옵니다. 이 먹힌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여러 판 게임을 하는 플레이어는 특히 첫 판에서 사소한 양보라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음.
그래야 상대에게 따끔한 교훈을 주기 때문이죠.
음.
사 대 육? 장난해? 야, 누가 봐도 오 대 오인데 어디서 개소리를 하고 있어. 판 깨고 싶냐고? 판 깨, 이씨. 이렇게 버텨서, 아예 첫 판에서 이렇게 버텨서 판을 깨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야 다음 판에 트럼프가 정신을 차리죠. 아, 저 자식한테는 이게 안 먹히는구나. 쟤가 진짜 판을 깨버리네? 이런 걸 알게 됩니다.
음.
물론 이게 이렇게 간단한 이론은 아니에요. 실제 이론을 보면 이후에도 한 오만 가지 상황이 다 벌어집니다. 그런데 그까지 가면 너무 복잡하니까 오늘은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첫째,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비합리적이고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나도 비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합리적입니다. 둘째, 여러 판 반복되는 게임에서 첫 판의 양보는 호구가 되는 대표적인 잘못된 전략입니다. 게임 이론에서는 한 번 호구 잡히면 계속 잃어줘야 한다고 가르치니까요. 자, 이 두 교훈을 바탕으로 최근 이어지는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금 협상 과정을 이해해 보겠습니다. 현재 협상이 교착 상태죠. 미국은 십삼억 달러, 우리 돈으로 일조 오천억 원 정도를 제안을 했고요. 이것도 이제 많이 내려온 겁니다. 처음에는 예, 오십억 달러, 육조 원을 제시했다가 이제 우리가 버티니까 내려온 게 십삼억 달러인데 이것도 많이 올라간 겁니다.
그랬죠. 네. 예.
작년보다 오십 퍼센트나 올렸으니까요.
예.
우리는 십삼 퍼센트 증액, 뭐 일조 천사백억쯤 되는 돈을 최종안으로 내세웠고요.
예.
이것도 뭐 많이 올려준 겁니다. 십삼 퍼센트 인상안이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앞으로 협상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게임 이론에 입각해서 꼭 지켜졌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처음에 협상 테이블에 앉았는데 상대가 일 조쯤 하던 걸 갑자기 육 조로 올려라. 이게 지금 최초 협상 태도였거든요. 근데 일 조였던 걸 육 조로 올리는 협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 뭔 뜻이냐면 미국이 지금 또라이 전략을 쓰고 있다는 겁니다. 배째라 공갈협박범이 게임의 승자가 된다는 이론을 충실히 따르고 있죠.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게임에서는 절박한 쪽이 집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한미군이 꼭 필요해 라고 절박한 태도를 보이는 순간 이 게임은 이기기가 어려워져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비합리적이고, 반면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나도 비합리적으로 싸우는 것은 종종 합리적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나라의 주한미군이 지금 필요하냐 안 필요하냐 이 논쟁을 하자는 게 아닙니다. 저는 잘 몰라요. 필요한지 안 필요한지. 공부가 안 돼 있어서요.
<laughs> 음.
그런데 게임 이론에 따르면 지금 우리의 태도, 우리의 여론은 주한미군 철수요? 아유, 가세요 그러면요. 예.
아, 그렇죠.
예, 그동안 고마웠어요. 멀리 안 나갑니다. 이 태도입니다.
음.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혹자는 이렇게 말하겠죠. 이완배 이 빨갱이 새끼 쳐돌았냐고.
음.
지금 북한의 위협이 엄연한 상태에서 몰상식한 주장을 한다고요?
몇이나 그러겠어요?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없을까요? <laughs> 근데 누군가 그렇게 얘기를 한다면 제 대답은요.
<laughs> 음.
상대는 일조 원이던 분담금을 갑자기 육조 원으로 올리자고 나온 또라이입니다.
음.
그리고 이런 비합리적인 상대에 맞서서 가장 좋은 방법은 나도 비합리적으로 싸우는 거예요.
음.
이게 합리적인 방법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주한미군 철수, 아이고 가세요 라는 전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둘째, 이 게임은 한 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몇 년 뒤에 다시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의 협상은 지금의 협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후손에게 남겨주는 협상의 기록 같은 겁니다. 그런데 상대가 또라이 전략을 사용한 첫 판에서 우리가 호구를 잡히면 반복 게임에서 계속해서 저쪽은 더 심한 또라이 전략을 사용하게 됩니다. 에이, 동맹인데 그럴 리가요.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국제관계에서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동맹이고 나발이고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호구를 잡히면 삼 년 뒤, 오 년 뒤, 십 년 뒤에는 더 큰 손해를 감수해야 됩니다. 그래서 게임 이론은 첫 판에서는 사소한 불평등도 응징해야 상대에게 따끔한 교훈을 줄 수 있다고 가르치는 겁니다. 현실 세계에서 협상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상대가 또라이 전략을 쓴 것이 분명한 이상 우리의 선택은 사실 명확합니다. 저 또라이 전략에 굴복하는 건 역사에 너무 큰 부담이 남습니다. 부디 이 협상을 자주권을 가진 국가로서 후대에 부끄럽지 않은 협상으로 잘 마무리 짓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로버트 바우만의 공갈 협박범의 역설이라는 이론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예. 북한하고 어, 관계 개선을 해서 어, 민족 공동체의 일원임을 서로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군사적 충돌 가능성을 최대한 없애서 그렇게 해서 주한미군이 있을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게 더 경제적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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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럼요. 예.
예.
실제로 남북 평화는 그 지금 말씀해 주신 맥락에서 어마어마한 경제적인 자산인 거죠.
음, 네. 그 길은 절대 갈 수 없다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설득하면서 언제까지 우리가 이렇게 시간 낭비, 비용 낭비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이제 그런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정말로 소수파로 만들어 놓고 빨리 평화를 기반으로 우리 경제적의, 경제의 자주권을 확립을 해야 됩니다.
음.
시급한 과제죠.
네. <laughs> 자, 이한배 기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용민 티비.